오늘은 말씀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개 선지서의 주요 내용은 성전 재건 촉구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과 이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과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70년 바벨론 포로 생활을 끝내고 자유를 얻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고향인 가나안 땅에 귀환할 수 있도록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돌아오자마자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힘쓰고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이방 민족의 방해와 더불어 여러 가지 상황과 여건이 자신들에게 불리하게 돌아가자 성전 재건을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성전 재건 중단의 기간은 무려 15년이었습니다. 이 기나긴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재건을 다시 시작하기 위한 시도나 노력을 하지 않고 있었는데 그 이유는 현실의 상황이 어렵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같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핑계가 잘못된 것이고 성전 재건이 오랜 시간 중단되었던 본질적인 이유는 자신들의 평안과 안위만 챙기며 살아가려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기적인 욕심 때문임을 지적하셨습니다. 궁극적으로 성전 재건이 중단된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상과 타협하며 살고 세상과 동화되어 살려고 하는 그들의 죄악된 본성과 영적인 연약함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회개를 촉구하시면서 다시 성전 재건을 시작하라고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다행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고 중단되었던 성전 재건을 다시 시작하기로 마음먹습니다. 비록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는 여러 장애물들이 있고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문제들이 존재하고 있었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또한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성전 재건의 과업을 다시 진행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하는 마음과 순종의 모습을 보시고 성전 재건이 가져오게 되는 영적인 축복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 말씀의 중요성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학개서 전체 말씀을 쭉 살펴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을 지적해 주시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해 주신 방법이 학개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 말씀의 선포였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 말씀은 그들이 듣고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뜻이었고 신앙과 믿음 생활의 기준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또한 하나님 백성들의 신앙과 믿음 생활에 대하여 너무 신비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신비적인 체험이나 경험을 하나님 말씀보다 더욱 사모하고 추구하려는 잘못된 태도를 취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학개 선지서를 통해서 하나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 말씀이 가지고 있는 중요성을 살펴본 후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하나님 백성들의 올바른 태도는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 말씀을 통한 순종과 인도하심의 중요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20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오늘 본문 20절을 포함하여 학개서 전체 말씀을 읽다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학개에게 임하였다라는 표현이 자주 등장합니다. 이러한 표현은 학개 선지자가 선포하는 말씀의 출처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말씀의 출처가 하나님이라는 것은 말씀의 권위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에 보면 거짓 선지자와 참 선지자의 가장 중요한 기준의 차이점은 그들이 선포하는 말씀의 출처가 어디인지에 달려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가르치는 말씀의 출처는 하나님이 아닌 그들 자신이나 다른 것에 근거하는 것이고, 참 선지자들이 선포하는 말씀의 출처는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말씀의 출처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말씀의 권위성 때문입니다. 만약 학개 선지자가 선포한 말씀과 가르침들의 출처가 개인의 생각이나 의견이었다면 그것은 참조할 수 있지만 그 말씀과 가르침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고 순종해야 할 절대적 권위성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학개 선지자가 선포한 말씀과 가르침을 듣고 순종하게 된 이유는 그 말씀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권위 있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거짓 선지자들은 어느 시대나 존재했고 하나님 백성들에게 있어서 거짓 선지자를 분별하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지혜나 분별력만을 가지고 말씀과 가르침의 출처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를 알아내는 일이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록되어진 하나님 말씀의 역할과 기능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모세 오경을 비롯해 율법서와 여러 선지서들이 존재하고 있었고, 신약시대에는 복음서를 비롯해 여러 서신서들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이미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들이 존재하고 있었기 때문에 기록된 말씀들을 기준으로 해서 전혀 다른 가르침들, 이상한 말씀들을 선포한다면 그것은 거짓 선지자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사실 학개 선지자 역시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과 가르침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율법을 비롯해 구약의 여러 기록된 말씀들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지, 어떻게 하나님 백성들로서 바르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지키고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구약 성경에 이미 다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성전의 중요성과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 함을 율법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셨습니다. 과거 성경 말씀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달케 하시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경우들도 언제나 새로운 계시나 새로운 가르침이 아닌 이미 기록된 율법 말씀들을 근거로 하여 전달하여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순종은 기록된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이고, 하나님의 바른 인도하심을 받는 것 역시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통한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 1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여호와의 사자 학개가 여호와의 위임을 받아 백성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하니라. 여기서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고 있는데 이는 전혀 새로운 말씀이 아니라 이미 율법과 여러 선지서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앞서 배웠던 성전 재건에 대한 말씀들, 불순종 때문에 겪게 되는 여러 어려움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순종함으로 오는 축복의 약속들, 이 모든 것 역시 전혀 새로운 내용들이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모세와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기록된 구약 성경 말씀에 다 나와 있는 내용들이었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조심해야 할 부분, 저와 여러분이 명심해야 할 부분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은 우리가 지금까지 전혀 들어본 적도 없고 알지 못하는 새로운 것들이 아닙니다. 특별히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이미 완성되어진 성경 말씀을 가지고 있기에 신비로운 방법이나 지금까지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색다른 방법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가르침을 전달하지 않으십니다. 사역자들의 설교와 가르침들은 이미 기록된 성경 말씀을 이해하고 적용하기 쉽게 알려주는 선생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지, 사역자들이 하나님의 새로운 뜻과 계시들을 전달해 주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러므로 사역자들을 찾아가서 이상한 기도를 받으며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무엇인지 묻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알고 싶다면 먼저 기록된 성경 말씀에서 하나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바르게 알아가고 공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너무 신비적이고 특별한 방법과 현상을 추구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미 기록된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에 하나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선한 계획과 인도하심이 어떠했는지를 발견하고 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인도하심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를 향한 새로운 뜻이나 신비한 인도하심에 집중하지 마시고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백성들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올바른 인도하심의 방법을 사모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순종을 위해서 힘쓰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학개 선지서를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하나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말씀을 통한 믿음과 소망의 회복의 중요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21절과 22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려 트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러지리라. 15년이란 시간 동안 성전 재건이 중단된 표면적 이유는 이방인들의 방해였습니다. 무엇보다 사마리아인들의 방해가 가장 컸는데 그는 페르시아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면서까지 성전 재건을 막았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경험할 수 있는 큰 낙심 중 하나는 하나님의 중요한 일을 감당한다는 소명감을 가지고 추진했던 일들이 여러 가지 현실적인 장애물들로 인해서 진행이 더디게 되거나 계획이 무산되어질 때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나는 분명히 이 일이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이라고 생각했고 나는 이 일에 대해서 많은 시간과 열정을 투자하며 계획했는데 일이 잘 진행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참으로 많은 시간 기도하며 준비한 일이 잘 되지 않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많이 기도하고 믿음으로 많이 준비한 일이 잘 되지 않을 때 우리는 크게 낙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포로 생활에서 자유를 얻고 가나안 땅에 들어오자마자 믿음의 열정과 열심을 가지고 성전 재건을 추진했는데 일이 잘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민족을 다스렸던 페르시아 제국까지 나서서 일을 못하게 막았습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성전 재건의 시기가 아직 이르지 않았나, 성전 재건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이러한 회의적인 마음을 품는 사람들도 생겨났습니다. 사람이 나름 소신을 가지고 열정적으로 추진한 일에 대해 실패를 맛보게 되면 크게 절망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충격으로 인해 15년 동안 성전 재건을 다시 시작할 엄두를 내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유를 주셨다는 벅찬 감동과 감격이 현실의 문제 앞에 한순간에 무너져 버리는 경험을 한 것입니다. 성전 재건의 중단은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바벨론 포로 귀환 이후에 처음 겪은 가장 큰 첫 실패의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실패의 사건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으로도 크게 침체를 경험합니다. 이 실패를 경험한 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70년 포로 생활에서 기적적으로 자유를 얻고 귀환한 감격과 감동을 모두 잊어버립니다. 마치 그러한 기적과 같은 은혜를 경험해보지 못한 자들처럼 세상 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 하나님 백성들의 부흥이라는 거룩한 열망과 목적을 다 잊어버리고 그저 먹고 사는 문제에만 몰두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한마디로 성전 재건의 과업에 실패를 경험한 후부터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소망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의 열정과 소망을 모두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다시 성전 재건의 과업을 완성할 수 있도록 도우시겠다는 약속과 이 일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광을 받게 될 것을 말씀으로 약속하십니다. 본문 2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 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스룹바벨에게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처음 부르셨던 그 목적, 하나님 백성으로서 그들을 존귀한 존재로 세워주시고 하나님 백성으로서 정체성과 소명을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하나님 백성들의 부흥에 대한 소망과 영적인 침체에서의 회복이 무엇으로부터 시작되어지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부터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성전 재건의 일을 실패하게 된 이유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지 않고 상황과 환경만 바라보았기 때문에 발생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 70년 포로 생활 기간 중에 다니엘과 에스겔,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성전을 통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회복과 부흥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포로 생활에서 자유를 얻게 될 것도 약속하셨습니다. 현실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자유를 얻게 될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다시 가나안 땅에 돌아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이 불가능한 일이 진짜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지금 성전 재건의 일을 실패하여 영적인 침체를 겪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따지고 보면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로 말미암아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자유를 얻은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유를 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이 성취되어지는 것을 그들 자신이 직접 경험한 사람들이었는데 그들은 다시 현실의 문제와 장애물 때문에 자신들에게 자유를 주신 하나님의 기적 같은 역사를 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와 기적의 역사들을 망각한 그들을 영적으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아주 오래전 말씀해 주신 약속들을 다시 전해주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내가 택한 나의 백성들에게 영광을 주겠다. 오늘날 우리들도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들로 인해서 믿음의 소망을 잃어버리고 영적으로 침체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할 때 이 모든 것의 회복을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분의 선한 계획과 약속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을 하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며 우리에게 어떠한 한량없는 은혜의 역사를 부어주셨는지를 말씀을 통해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무너졌던 믿음과 신앙이 다시 회복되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다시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통한 순종과 인도하심의 중요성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통한 믿음과 소망의 회복의 중요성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은 상황에 따라 언제든지 바뀔 수 있고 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한 신비적이고 특별한 경험과 체험도 상황에 따라서 언제든지 흔들릴 수 있고 변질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만은 영원히 변하지 않고 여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내적인 체험과 경험, 다른 외부적인 존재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려고 한다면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은 불완전하고 언제든지 변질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소망도 신앙적 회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습니다. 시시때때로 흔들리고 움직입니다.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소망을 품는다면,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신앙적 회복의 기준과 근거로 삼는다면 소망과 신앙의 회복은 결코 헛된 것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역시도 결코 헛된 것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된 말씀을 통해서 실패하고 넘어져 소망을 잃어버리고 영적으로 침체를 경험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소망을 품고 영적인 침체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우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울 가장 중요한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 백성들에게 곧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망각했습니다. 이러한 일은 한두 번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가운데 무수하게 반복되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하나님께 불순종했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학개서는 바벨론 포로생활 70년을 마친 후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를 얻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 이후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바벨론 70년 포로 생활은 그들이 지금까지 저질렀던 반역과 불순종에 대한 죄를 징계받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징계 속에서도 하나님 백성들이 사라지지 않도록, 영원히 멸망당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징계의 시간 동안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러 가지 위기와 위협으로부터 보호해 주셨고 마침내 자유를 얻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수 있는 은혜까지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포로 생활에서 자유를 얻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불과 15년이란 시간 안에 이러한 감격과 감동을 모두 잊어버리고 그들은 다시 과거처럼 하나님을 멀리 떠나는 인생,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는 자리로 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범죄하여 나라가 멸망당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으며 자유까지 허락하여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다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과 세상을 더 사랑하는 자리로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끊임없이 반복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과 반역, 그들의 범죄함은 정말로 구제불능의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복되는 역사 가운데 동일한 잘못, 동일한 죄를 너무나도 자주 범해버리는 것이 이스라엘 민족이 가지고 있었던 고질적인 문제였습니다. 우리 같으면 골백번도 넘게 포기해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지리도 말을 듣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바벨론 70년 포로 생활 동안 배웠던 중요한 영적 교훈을 모두 망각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15년 동안 하나님 말씀으로 다시 돌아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믿음과 소망을 회복하기를 기다리셨지만 그들은 깨닫지 못했고 돌아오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학개 선지자를 보내셔서 다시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하나님의 기대를 실망시키는 자리에 섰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모든 모습들은 결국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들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간은 언제 어디서나 넘어지고 실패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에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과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온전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약하고 부족한 존재들입니다. 연약하고 부족함을 넘어 시시때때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죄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그분의 은혜와 포기하지 않는 사랑에 대해서 기록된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고 확신하도록 역사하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통해 알게 하시고 확신케 역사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 역시 전인격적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에 바르게 순종하며 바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이 만들어낸 가짜 믿음과 소망이 아니라 성경 말씀을 통한 올바른 신앙과 믿음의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 세상의 다른 것을 우리의 믿음과 소망의 근거로 삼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기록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과 소망의 근거, 신앙생활의 기준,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